Hello 주미. 자, 이거 보시면 질문한 거 좀 해줄게. 여기서 fx가 나왔고 x3 마이너스 x3제곱 2x제곱 3x. 자, n분의 여기 보시면 2 더하기 n분의 2, 2 빼기 n분의 2지. 그러면 이게 뭐냐면 이걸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 얘하고 얘를 잘 봐야 돼. 얘 있지, 얘. 즉 다시 말하면 얘가 요거를 n분의 1로 만들어주는 게 중요한 거야. 그러면 요걸 t라고 만들어 볼게. 그러면 요게 이렇게 바뀌어. 이걸 하나씩 바꾸면 limit n이 무한대다 t는 0으로 가. 그리고 n분의 1은 요건 뭐냐면 n은 t분의 1로 바꿀 수가 있어. 그러면 요게 t분의 1이니까 t로 간다. t분의 이렇게 가고 여기가 n이 1로 왔어. 그 다음 요거를 f2 더하기 n분의 2잖아. n분의 2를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 여기서 n분의 2다 그러면 2를 곱했다 치면 여기 얼마 돼요? 2t가 되는 거야 이렇게. 이해간다? 그럼 여기가 2t로 바꿔버려. 빼기. 여기도 마찬가지로 f의 2 빼기 2t로 바꿔버려. 그러면 모양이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이거 limit가 돼 있잖아. limit t가 0으로 가는데 여기서 맞추는 게 얘 맞춰지고 얘 맞춰지는데 여기 숫자를 맞춰야 돼. 즉 뭐냐면 여기도 t로 맞춰볼게. 그럼 여기가 2라고 줘보는 거야. 그럼 여기를 2를 줘야 돼. 그래서 얘 모양이 뭐가 되냐면 여기 한 세트가 이 limit t가 0으로 갈 때 2t분의 f2 더하기 2t가 돼요. 얘가 뭐가 된다? f'2가 되는 거야. 2f'2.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마이너스를 옮겨. 이렇게. 그 다음 2를 줘. 그럼 2 주겠지? 여기는 얼마 되냐면 이것도 마찬가지야. 정리했다고 쳐버릴게. 쭉 정리했다고 치면 뭐가 된다? 2f'2가 되는 거야. 그럼 더하기 되는 거야. 그래서 뭐가 된다? 4f'2가 돼요. 그럼 얘를 구하면 되는 거지. 자, 여기서 fx니까 얘를 뭐해? 미분을 줘버려. 그러면 마이너스 3x 제곱에 4x 플러스 3이지. 됐다? 그 다음에 f'2를 줍니다. 마이너스 3에 2의 제곱이니까 4되고 4 곱하기 2 더하기 3이야. 마이너스 12 더하기 8 더하기 3이지.
이렇게 해서 얼마 된다? 마이너스 1이 나와요. 그러면 여기가 얼마? 4 곱하기 마이너스 1이지. 마이너스 4가 나온다. 이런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확인해 보시고 쭉 봅니다. 그 다음에 15번 문제는 이게, 자, 여기까지 이해 간다?